동해안 최북단 강원도 고성엔 맑고 깨끗한 금강산수와 해양심층수, 청정 고성쌀로 빚은 고성 전통주가 지역을 대표하는 새로운 특산물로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고구려 시대의 힘찬 기상과 함께 통일 염원이 담긴 특별한 고성 전통주를 만나봅니다. 동해안 최북단, 우리나라에서 청정지역으로 손꼽히는 강원도 고성입니다. 금강산 줄기를 타고 흐르는 맑고 깨끗한 물에 기름진 땅, 바다에서 불어오는 해풍을 맞고 자란 고성쌀은 맛과 품질이 좋기로 유명한데요. 올해는 기상 여건이 좋아 그 어느 때보다 대풍을 맞았습니다. 최북단에 위치하다 보니 다른 지역보다 추수가 빠른데요. 벼베기가 한창입니다. 추수철 바쁜 정미소에서도 풍성한 가을이 느껴집니다.
우리 고성쌀은 동해안 최북단에서 생산된 쌀로서 맑은 물과 동해안 해풍을 맞고 자란 쌀입니다.
고성쌀 맛은 이미 입소문이 나서 찾는 이들이 많은데요. 전국 각지로 배달되고 있습니다. 이때 정미소 한켠에서 예리한 눈빛으로 쌀을 살피는 바로 이 사람. 이미영 씨가 꼼꼼히 쌀을 살피는데요. 그 모습이 심상치 않습니다. 맛도 보고요.
네네.
아, 쌀로 뭘 하시길래 이렇게 유심히 이렇게 확인하시나?
아, 이걸로 저희 전통주를 만들려고 지금 쌀 보러 왔어요.
음, 음,
네, 쌀을 구입하려고 지금 고성 쌀 중에 어떤 게 좋을까 하고 여러 가지 고성에서 나오는 쌀들을 보고 결정을 해서 전통 술을 만들려고 해요.
음, 음, 음.
이곳은 고성의 유일한 탁주 공장입니다.
쌀이 수북이 쌓여있는 이 창고가 이미영 씨에겐 보물창고나 다름없는데요. 모두 올해 수확한 고성 햅쌀입니다.
만들어 보니까 햅쌀로 만드는 술이 확실히 맛이 좋은 것 같아요.
국내산 쌀과 햅쌀?
네, 그러니까 그게 제품의 신선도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품의 신선도에 따라 술 맛이 진짜 모르는 감칠맛이 신선한 맛하고 향도 좋고.
이미영 씨는 3년 전부터 탁주 공장 운영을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재료 선별부터 술을 만들고 제품이 나오는 마지막 과정까지 모두 그녀의 손을 거쳐 나옵니다. 곁에서 이 작업을 유심히 지켜보는 이분, 이미영 씨의 아버지입니다. 술 만드는 일을 딸에게 물려줬지만 여전히 아버지는 쌀을 불리고 씻는 일도 매번 거들고 나섭니다. 50년간 술을 만들어 온 아버지는 그동안의 기술과 사소한 비법 하나라도 모두 딸에게 전하고 싶은 거죠.
이 정도면은 잘 된 거예요? 잘 없어지게.
사실 이미영 씨는 처음부터 작정하고 술을 배운 건 아닙니다.
그 전에 다른 일 하고 있었는데 엄마가 3년 전에 크게 다치셔가지고 그때부터 공장에 들어와서 조금씩 도와드리다가 이렇게 눈으로 보고 아버지가 항상 하시는 거 보면서 배웠죠. 근데 작년에 아버지가 또 여기 일하시는 중에 다리를 크게 다치셨어요. 그래서 갑자기 엄마도 부재 상황이고 아버지도 부재 상황이 돼서 갑자기 할 사람이 <laughs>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도 그때 제가 옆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만들기 시작한 게 지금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그렇게 3년간 아버지에게 술 만드는 일을 배우게 된 거죠.
이 정도는 된 것 같아요.
까다로운 고두밥찌기도 이제 척척입니다. 고성 햅쌀로 지은 밥 냄새가 구수한데요.
이 쌀이 좋아야지 술에서도 좋은 향이 나고 맛도 좋아요. 네, 이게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밥도 왜 나쁜 쌀로 밥하면 밥이 맛이 없잖아요. 이건 똑같아. 그 원리야. 좋은 걸 해야 맛이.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이미영 씨가 드나드는 발효실입니다. 효모수를 늘리기 위해서 사흘 내내 1시간 간격으로 저어주는데요.
이게 입국을 한 건데요. 초반에 막걸리 발효시킬 때 한 3일 정도는 교반이라 그러거든요. 이 젓는 거를. 항상 와서 교반 작업을 계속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효모와 곰팡이들이 서로 잘 믹스가 되면서 얘네들이 개체수를 늘리거든요.
그거 안 돼.
네네네네, 좋아요. 네. 네.
사흘간 효모수를 늘린 입국에다 식힌 고두밥을 넣습니다.
여기에 밥을.
밥이 당화 과정을 거쳐 전분이 나오면 효모가 이 전분을 먹고 알코올을 배출하게 되는 거죠. 여기에 고성 전통주가 되려면 빠질 수 없는 것, 고성의 명물 해양 심층수인데요.
해양심층수를 넣으면 미네랄이 풍부하다고 해양심층수에서 얘기하고, 또 이게 먹는 생물이기 때문에.
해양 심층수를 넣어서 미네랄이 풍부한 막걸리가 되는 거죠.
저희가 고성의 전통주를, 그러니까 지역의 그 특징적인 술을 만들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물도 똑같이 그 뭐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고성 지역에 좋은 그 고성의 향기가 담겨 있는 <laughs> 그런 물을 사용한다는 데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지역에서 나는 모든 재료를 섞어 발효를 기다리는데요. 보기보다 술 만드는 일은 손도 많이 갈 뿐더러 힘이 많이 드는 고된 작업입니다. 그래도 힘이 되는 가족이 있어 서로에게 든든합니다.
이게 보통 다 안 들어가는데 수작업으로 만들 때 들어가요.
엄마가 와서 도와주시면 좀 좋으시겠어요.
이제는 뭐 딸이 다 이제는 혼자 다 맡기나 다 해요.
좋아요.
이제.
좋아요.
예.
그때 심정이 어떠셨어요?
앞이 캄캄하지 뭐. <laughs> 이거 어떡하나 하고.
엄마
엄마가 가끔씩 나오셔서 이렇게 도와주시면 너무 좋아요. 그냥 옆에 있으신 것만으로도 좋아요.
아, 꼼꼼해 똑소리 나요.
아주 깔끔하게.
아이고, 기가 막힌다니까 아주. 어떤 데는 내가 아이고 내가 너무 힘든다. 너무 너무 잘해도 힘든다. 내가. 그 주위에 사람 그래요. 아유 그래도 똑똑한 게 나아 나. <laughs>
이 진한 거를
고성 전통주를 만들면서 이미영 씨에게 가장 큰 해결 과제는 막걸리의 텁텁한 맛이었습니다.
근데 보통은 한 번을 거르는데 저희가 두 번을 걸러요. 약간 입자도 곱고 먹기가 훨씬 수월하게, 그리고 넘어가는 느낌도 좋고 훨씬 좋더라고요. 두 번을 걸러보니까. 그래서
걸쭉한 막걸리를 기존 방식대로 한 차례 거르고 그 다음에 고운 채로 다시 한번 거르는데요.
작은 입자로 하는 거거든요. 네.
손으로 앉아있고
이거는 손으로 이렇게 일부러 밀지 않아요. 그냥 저절로 이렇게 떨어지게끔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기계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이렇게 쳐줘요. 안에 공 같은 게 들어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쳐주면 <laughs> 자연스럽게 내려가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이렇게 두 번 거르면서 작은 입자의 불순물까지 걸러서 텁텁한 맛을 잡았습니다.
이렇게 움직여서, 그리고 여기 위에 공 같은 게 있어서
그날 그날 나가는 술은 매일 아침 도수를 재는데요. 언뜻 실험 도구들이 눈에 띄네요.
뭐 주정계, 이걸 가지고 주정계라 그래.
막걸리는 농도가 진해서 증류를 해서 도수를 재는데 자동 주정계 대신 여전히 아날로그 방식으로 도수를 재고 있습니다.
5.8 나오거든요. 그러면 5.8.
6.1도,
그럼 도수가 잘 나왔네요. 네. 주정을 재야 되거든요. 그래서 부터 해서, 예.
5.5에서 6.5도까지가 허용치래요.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6도로 신고가 되어 있고 6도로 나가요.
허용치가.
그래서 여기서 아침에 재서 정확한 도수가 나오면 그거를 출고할 수 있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시스템이 그렇게 됐어요.
네.
지금 보고 계신 게 뭐예요, 그게?
이거는 1979년도 8월달 첫째
네, 그래서 이게 되게 오래된 건데 저희가 이거 새 거를 구입해서 봐도 되는데 그냥 뭐 이 수치는 똑같으니까 그냥 저는 이거 보면서 재고 있어요. 네.
아버지의 손때 묻은 주정표를 지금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침 주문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후에 파는 거죠. 오후에.
아버지에게 전통 방식대로 술 만드는 걸 배웠지만 이미영 씨는 요즘 욕심이 더 생깁니다. 그래서 체계적인 술 공부도 시작했죠.
이번에 달홀주 만들면서 계속 이렇게도 만들어보고 저렇게도 만들어보고 하면서 대중적인 입맛이 무엇인지는 잘 모르지만 제가 만들어서 먹어봤을 때 맛이 다 조금씩 다르다는 거를 알았어요. 그래서 이 제품에 지금은 매진을 하지만 좋은 재료로 만든 이 고성쌀로 <laughs> 만든 이 달홀주에 지금은 매진을 하지만 향후 조금 더 다른 맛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 전통주가 끊어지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우리 술 문화에 조금 더 커다랗게 자리 잡았으면 하는 게 바람이에요. 네.
포부가 점점 커가시네.
<laughs> 네, 이게 배울수록 재밌어요. 발효라는 게 참 재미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그동안 아버지가 만들어 오던 막걸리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지역을 대표하게 될 고성 전통주가 드디어 출시되는 날입니다.
이라고 해서 잡사봐요. 처음 나오는 거예요.
이 술을 누구보다 기다리는 또 한 사람, 고성 전통주를 제일 처음 제안한 고성군 농업기술센터의 이승현 씨입니다.
색깔을 바꿔서 봐야 되는데.
네. 근데 지금 어떠세요?
맛이 깔끔하고 예, 가벼우면서 젊은 사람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예. 네네. 아.
우리의 원래 예, 목표가 <laughs> 그렇지 않았습니까?
네네네. <laughs> 네네네네.
<laughs> 예.
자, 아버지는 서당 막걸리랑 맛이 어때요?
음,
비교해 봤을 때?
좀 더 맑은 것 같고, 그 맛이 입에 착 들어붙고,
네네. 네네.
음,
맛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더 나은 것 같아요?
음.
<laughs> 다행이에요.
예, 우리가 이제 같이 계획을 잡아서 그리고 뭐 이런 뭐 발효 온도나 뭐 이렇게 그 불리는 시간 뭐 이런 거 많이 했는데 그래도 아버지가 기존에 몇십 년 동안 해오셨던 그 방법이 제일 좋다.
네, 네. 네, 경험과 그 오래된 그 노하우가 그 이론에서 배운 그 시간이나 이런 거보다 훨씬 더 좋은 맛을 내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걸 무시할 수가 없죠. 음, 네, 음, 음,
이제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이 막걸리 만드는 방법, 이 방법이 명품 레시피였어요.
음, 음, 음,
제가 거기서 조금 더 좋은 재료, 고성쌀을 가지고 만드니까 더 좋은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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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50년간 술을 만든 아버지의 오랜 경험과 이미영 씨의 노력이 빚어낸 고성 전통주입니다.
막걸리를 싣고 어디로 가세요?
저 농업센터로 갑니다.
왜 막걸리를 가져가시는 거예요?
네, 직원들한테 시음을 좀 해보려고요.
음,
여러분들의 그 입맛을 예, 평가가 좀 궁금해서 가고 있어요.
음, 음.
고성 전통주는 농업기술센터에서 쌀 소비를 위해 시작한 사업인데요. 이승현 씨는 지난 6월부터 시작해서 빠듯한 일정에 거의 술과 함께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술 원료와 제조 방법, 브랜드까지 일일이 챙기면서 고성을 대표하는 전통주를 만들어내기까지 쉽지 않은 과정이었습니다.
브랜드 그 이름을 달홀주라고 개발하고 또 거기에 맞는 또 디자인 개발하고 제조장이 50년이나 됐기 때문에 좀 보수할 부분이 많았어요. 근데 급한 부분 또 어디 보수하고 그리고 또 술의 아까 원료라든지 제조 방법을 달리했잖아요. 그래서 그 방법 하고 이제 홍보 요걸 이제 같이 이렇게 하고 신제품 개발까지 이제 그 딱 기일을 맞춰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게 좀 빡빡하긴 했고 하여튼 뭐 재밌게 했던 사업인 것 같아요.
좋은 쌀과 고성의 명물 해양심층수를 사용한 것 외에도 고성 전통주엔 더욱 뜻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증류주. 일단은 우리가 그 통일고성을 저희가 항상 염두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통일을 지향하는 그런 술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민족적인 술이고 또 지역적으로는 또 우리가 고구려 시대 때 이제 가장 잘 나갔을 때의 그런 지명을 따서 저희 특주 이름으로 짓게 됐습니다. 남쪽 고성, 북쪽 고성, 금강산 이렇게 돼 있고 그죠?
전체 고성 지역의 절반 이상은 북한에 편입돼 있는데요. 북고성의 옛 지명을 딴 전통주를 만들었습니다.
달홀은 고구려 때 고성의 옛 지명 이름입니다. 그 달홀은 달자는 우선 높다는 의미도 있지만은 거룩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홀은 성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성의 옛 지명을 달홀이라고 했습니다.
북고성의 옛 지명을 따서 통일 염원을 담은 전통주. 그 맛 또한 기대가 큰데요.
저희 오늘 고성 특주를 처음 걸렀어요. 그래서
직원들을 대상으로 시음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좀 늦게 봤나? 왜 이렇게 안
달홀주라는 그런 그 이 디자인이 되게 이쁜 것 같아. 이쁜 만큼 술맛도 좋아야 될 텐데.
이번이 두 번째 시음의 평가 자리인데요.
괜찮은 것 같아.
네, 맛이 여성들이 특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그래.
투명도라든가 이런 거 자체가 좀 우리가 먹기에 그거보다는 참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 고성쌀에다가 해양심층수로 이렇게.
다행히 지난번 1차 시음 때보다 반응이 더 좋습니다.
쪄가지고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지난번에 약간 마음에 걸리던 그런 부분들이 많이 또 해소가 됐네.
네.
우리 고성군은 일모작지대예요, 쌀이. 그래서 저 남쪽 지역은 이모작을 하기 때문에 이 쌀 맛이 좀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근데 고성쌀은 일모작 쌀로 이 달홀주를 만들어서 이게 술 맛이 좀 더 아주 나은 것 같습니다.
요즘 우리 쌀 소비가 왠지 모르게 줄어들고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막걸리를 통해서 우리 쌀을 다시 한번 우리 국민들한테 소개시킬까 해서 우리 이번에 달홀주를 이제 만들게 됐고, 이 달홀주는 우리 지역의 옛 명칭인 달홀이라는 이름으로 나온 술이기 때문에 정말 여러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지 않을까 이런 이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수없이 맛보고 맛봤던 고성 전통주. 과연 일반 소비자들의 반응은 어떨지 가장 궁금한 두 사람입니다.
저희만 맛볼 게 아니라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궁금해서 지금 요즘 대학생들 막걸리 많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그분들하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네, 네.
젊은 세대들의 입맛에 맞을지 인근 대학을 찾았습니다. 냉철한 맛평가를 듣기 위해서 호텔 조리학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시음회를 열기로 했는데요.
맞습니다. 그 막걸리 자체가 식이섬유가 많고 유산균이 많으니까 저희 홍보를 많이 해주세요.
네. 네, 네. 아무튼 이 지구상에서 가장 영양가가 좋은 그 술이 막걸리예요.
저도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예.
네, 맞아요.
알코올 도수는 한 6%라서 그렇게 높진 않고 그 막걸리라는 게 이제 막 걸렀다.
맞습니다. 예.
막 걸른 쌀이다. 그런 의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유통기한이 짧아요. 그 말은 방부제가 없다. 신선하다.
참을
일단 막걸리에 대한 호의적인 반응에 기분이 좋지만 한편 떨리는 순간입니다.
긴장돼요. <laughs> 네, 어떻게 평가가 나올지.
긴장되세요?
보름달 됐네요.
이제 드시면 반달이 돼요.
한번 맛 봐봐. 니네 평소에 막걸리 먹어봤지?
네.
그거 생각하면서 먹어보고 이것에 대해서 평가를 한번 해보자.
이런 게 시험 보고 성적표를 기다리는 기분일까요?
네.
이렇게
다행히 학생들의 표정이 좋은데요.
두 번 먹어서 모르죠.
어려서 시골에서 이렇게 주전자 따라 먹었던 그거보다는 맛이 조금 말달하는 느낌 드네요.
그거는 저희 세대가
요즘 젊은
라이트하다고.
네.
분들도 먹기 좋고 좀 더 폭넓게 대중들에게 다가가고 싶어서 약간 재성을 두 번 해가지고.
근데 이 막걸리는 묵은 쌀로 하면 안 돼요. 늘 햅쌀로 해야 돼요. 묵은 쌀로 하면 쌀에 들어있는 그 무기질이나 지방질이 빠져나와요.
다 나와요.
그러면 쌀이 이렇게 뿌얘져요. 그 술이. 그래서 늘 햅쌀로 하시죠.
네.
좋은 쌀로. 그러니까 막걸리는 화학적으로 만든 소주하고 달리 인체에 전혀 지장이 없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홍보를 많이 했습니다. <laughs> 네.
학생들은 먹어보니까 어때요?
보통 이제 막걸리 그 장수 막걸리보다는 더 단 편인 것 같아요.
네네.
조금 덜 달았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조금 더
달아서 좀 일반 막걸리보다 가볍게 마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더 부담 없이.
뭐랄까 막걸리를 한 잔만 먹어도 머리가 아파서 막걸리는 잘 안 먹었는데 이거는 지금 두 잔째 먹었는데 괜찮고요. 그리고 막걸리 항상 먹으면 미숫가루 넘기듯이 뭔가 목에 걸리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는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아직 갈 길은 멀지만 고성 전통주의 첫걸음은 희망적입니다.
그 어느 지역을 가도 지역마다 대표적인 소주가 있어요. 또 외국에 가면 유럽에도 자기 지역에 맞는 술이 다 있는데 이쪽 지역에 좋은 자재가 있고 좋은 환경이 있는데 그 단지 이제 알려지지 않았다는 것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노력하고 더 홍보해서 모든 국민들이 뿐만 아니라 한식이 세계적으로 가장 좋은 음식이에요. 마찬가지로 이 막걸리도요. 전 세계에서 가장 영양가가 높은 술입니다. 알코올 도수 적당하고요. 비타민이나 무기질이 풍부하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한식이 세계하고 더불어서 강원 지역의 대표적인 음식하고 같이 충분히 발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그 학생들의 그런 조언들을 많이 귀담아 듣고 교수님의 평가도 귀담아 들어서 앞으로 이 달홀주가 좀 더 대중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친근한 막걸리가 되도록 연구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네, 많이 사랑해 주세요. 달홀주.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달홀주.
달홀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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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저희 고성군에서 달홀주를 고성 특주로 개발을 해서 지금 시판하고 있는데, 지역의 술이지만 전국적으로 고성의 그 술 달홀주가 많이 알려져서 또 많이 사랑받고 이래서 고성군의 활력화되는 그런 좋은 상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통을 지키고 보존하는 일에 그치지 않고 새로운 전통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농부의 땀과 청정자연을 담은 고성 전통주. 언젠가 북녘의 통일 축배주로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신관동별곡, 오늘은 청정고성의 맛, 고성 전통주와 함께했습니다.